허나 그대는 나를 I am 무엇이라 말하는가? 나는 I am 주이고 그것은 나의 이름이라. 그리고 나는 나의 영광을 다른 이에게 주지 않으리라. 나는 주요 모든 육신들의 하느님이라. 이 글을 읽는 그대의 내부에 있는 I am인 인식이자 존재의 의식은 주이며 모든 육신의 하느님이다. 나는 I am 오게 될 그이니 다른 이를 찾지 말라. 그대와 하느님이 분리되었다고 믿는다면 그대는 생각의 창조자란 사실을 잊은 채 창조의 힘을 그대의 관념에 계속 부여할 것이다. 생각을 창조하는 권능과 창조된 생각은 하나이나 생각을 창조하는 권능은 그 창조된 생각보다 더 위대하다. 예수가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이나 나의 아버지는 나보다 더 위대하다 라는 선언을 했을 때 위와 같은 영광된 진리를 발견했던 것이다. 스스로를 인간이라 생각한 권능은 그 생각보다 위대한 것이니 모든 생각들은 생각하는 자가 스스로를 제한한 것이다. 아브라함이 있기도 전에 나는 존재한다. I am. 세상이 있기도 전에 나는 존재한다. I am. 의식은 세상 모든 것들이 있기도 전에 존재하며 그것들을 지탱하게 하는 버팀목이다. 바깥 세상으로 현현된 것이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그대가 해야 할 일은 단지 그것에서 의식을 제거하는 것이다.
진리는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가 아닌 마음에서 멀어지면 눈에서 멀어진다이다. 모습을 드러낸 것은 생각하는 자 I am이 부여한 힘을 계속해서 취할 때에만 시야에 존재하게 될 뿐이다. 이 진리는 극소의 미립자부터 끝도 없이 거대한 우주에 이르기까지 적용된다. 고요하라. 그리고 알라. 내가 하느님임을. 그렇다. 그대 존재의 인식, 즉 I am은 하느님이자 유일한 신이다. I am은 주이자 모든 육신들의 하느님이며 모든 현현된 것의 하느님이다. 모든 조건에서 벗어난 그대의 인식, 즉 이러한 현존은 시작도 끝도 없으니 한계란 오직 외부에 현현된 것에만 존재할 뿐이다. 이 인식이 그대의 불멸의 자아임을 깨닫기 시작할 때에야 비로소 그대는 아브라함이 있기도 전에 나는 존재한다, I am 이라는 뜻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대도 가서 이와 같은 일을 하라. 예수가 왜 이렇게 말했는지를 이해하라. 이제 유일한 실체로서의 이 현존, 즉 그대의 인식이 그대 자신이라 여기라. 모든 현현들은 단지 존재하는 듯 보일 뿐, 오직 불멸의 자아인 I am이 스스로를 무엇이라 믿는지 그것 외에는 인간인 그대에게 어떤 실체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대는 나를 I am 무엇이라 말하는가?
이것은 2000년 전에 던져진 질문이 아니다. 현현되어 나타난 것들에게 던진 생각하는 자의 물음이다. 진정한 자아인 존재의 의식이 현재 관념인 그대에게 던지는 그대는 그대의 인식이 무엇이라 믿는가 라는 질문이다. 그 답은 다른 것에 의해 얻어질 수 없고 오직 자신의 내부에서만 정의될 수 있다. I am. 그대의 진정한 자아는 다른 사람들의 그 어떤 의견에도 관심이 없다. 진정한 자아의 유일한 관심은 오직 그대가 어떤 확신에 서 있냐는 것이다. 그대는 그대의 I am을 무엇이라 말하는가? 나는 I am 그리스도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가? 그대의 대답, 즉 그대의 이해의 정도는 그대가 삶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인지를 결정한다. 그대가 어떤 인종이며 어떤 국가의 국민이라고 말하고 믿는가? 정말로 그대가 그런 존재라고 믿는가? 만약 그대가 진실로 이렇게 믿는다면 그대의 진정한 자아는 이런 관념들을 그대의 세상 안에 창조할 것이고 마치 그것들이 정말 자신의 진정한 현실인 듯 그것들과 함께 살 것이다. 나는 I am 문이라. 나는 I am 길이라. 나는 I am 부활이요 생명이라. 그 누구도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더라.
I am 그대의 의식은 그대의 세상으로 들어오는 유일한 문이다. 기적을 찾지 말라. 기적은 의식에 뒤따라올 뿐 그것에 앞서가지 않는다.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라는 말을 뒤집어서 믿는 것이 보는 것이다로 바꾸기 시작하라. 현혹하는 세상의 증거에 시선을 뺏긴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소망하는 어떤 존재도 될 수 있다는 불멸의 법칙에 기반을 둔 그 무엇에도 꺾이지 않는 믿음을 간직한 채 믿기 시작하라. 그대는 운명의 피해자가 아닌 단지 그대 자신에 대한 믿음의 피해자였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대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오직 하나의 문을 통해서만 바깥 세상으로 들어올 수 있다. 나는 I am 문이다. 그대의 의식이 문이기에 그대는 이미 소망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고 갖고자 하는 것을 이미 가졌다고 인식해야만 한다. 의식의 문을 통하지 않고 욕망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그대의 인간적 투쟁은 그대를 자신의 것을 스스로 훔치는 도둑과 강도로 만든다. 어떤 것이라도 그것을 그대가 느낄 수 없다면 그것은 자연스럽지 못한 것이다. 그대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외부에 나타나기 전에 I am인 하느님이 자신을 그것으로 느낀다. 그리고 그렇게 느껴진 것은 외부의 모습을 드러낸다. 이것이 부활이고 무에서의 창조이다. 나는 I am 부자다 혹은 가난하다. 나는 I am 건강하다 혹은 병약하다. 나는 I am 자유롭다 혹은 구속된다.
이런 인식들은 그것들이 눈에 보이기 전에 선행한다. 그대의 세상은 바로 객관화된 그대의 의식이다. 바깥 세상을 바꾸려 노력하지 말고 인상이 각인되는 자신의 내부를 바꾸라. 그러면 외부라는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것들은 스스로를 돌볼 것이다. 이 진리가 그대 안에서 여명을 비추기 시작할 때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인 잃어버린 말씀을 발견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I am, 그대의 의식이 바로 그대가 자신으로 인식한 모습 그대로 육신의 옷을 입히는 잃어버린 마법의 말씀이다. 나는 그이다. I am he. 바로 지금 나는 나의 살아있는 사원인 이 글을 읽는 그대를 나의 현존으로 덮쳐 그대의 빛을 앗아가고 그대에게 새로운 현현을 위한 충동을 줄 것이다. 그대의 욕망은 나의 말씀이다. 나의 말씀은 영이고 진실이며 헛되이 되돌아오지 않을 것이니 그것들이 보내진 곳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실패는 없을 것이다. 얼굴도 없고 형체도 없는 그대의 자아인 나는 그 말씀의 옷을 입고 있다. 보라, 나 곧 그대의 욕망이란 옷을 입은 나는 문 앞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 그대가 나의 목소리를 듣고 나에게 문을 연다면, 즉 나를 그대의 구세주로 인식한다면 나는 그대에게 들어가 그대와 함께 식사를 하고 그대도 나와 함께 즐거워할 것이다.
나의 말씀이 곧 그대의 욕망이 어떻게 현실이 될 것인지는 그대가 관심을 두어야 할 곳이 아니다. 나의 말씀은 그대가 모르는 길을 갖고 있다. 그 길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 있으니 필요한 것은 오직 믿는 것뿐이다. 그대의 욕망들을 그대의 구세주가 입는 의복으로 믿어라. 그대가 소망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믿음은 내가 주는 삶의 선물을 그대가 받아들였다는 증거이다. 이 믿음을 확고히 했을 때에야 비로소 그대는 욕망이라는 의복을 걸친 주를 들여보내기 위해 문을 활짝 연 것이다. 그대가 기도할 때 이미 받았다 믿으라. 그러면 그렇게 될지니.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대의 믿음으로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라. 그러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던 것이 그대의 세상에서는 이루어질 것이다. 사람들 모두 믿음의 힘에 대한 증거를 가진다. 산을 옮기는 믿음은 그대 자신에 대한 믿음이다. 자신을 믿지 않는 자는 또한 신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한다. 자신을 얼마나 믿는가를 보면 그대가 하느님을 얼마나 믿는지를 알 수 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이라. 다시 말해 인간과 그의 하느님은 하나이고 의식과 그 현현은 하나이다. 그대의 욕망인 나는 그대가 모르는 길을 갖고 있고 그 누구도 나의 길을 이해할 수 없더라. 욕망은 씨앗에 비유될 수 있으니 씨앗이란 그것 안에 스스로를 펼쳐낼 힘과 계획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의식은 그 씨앗을 품고 있는 토양이다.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고 주장하라. 갖기 원하는 것을 가졌다고 주장하라. 그런 후에 믿음을 지니고 근심에서 벗어나 결과를 기다릴 때에만 이런 씨앗들을 토양에 심을 수 있다. 의식 안에서 나의 욕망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곳까지 들려질 때에만 나는 내 안으로 현현들을 자연스럽게 끌어올 것이다. 의식은 생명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문이다. 그것은 항상 스스로를 바깥 세상에 나타내고 있다. 내가 어떤 존재라 인식하고 어떤 것을 가졌다고 인식하는 것은 그렇게 인식한 것 그대로 모습이 되어 나타나고 소유하게 된다. 그러니 그대의 욕망이 성취된 곳까지 자신을 들어 올리라. 그러면 그때 그대는 자동적으로 그대의 의식이 그것 스스로를 외부에 그려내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을 위해 현재 자신과 동일시한 모든 것들을 거부해야만 한다. 어떤 것 위에 놓인 그대의 의식을 그곳에서 제거함으로써 그것을 거부할 수 있다. 무언가를 내려놓기 위해 혹은 문제를 내려놓기 위해 혹은 에고를 내려놓기 위해 그대는 I am이라는 하느님 위에 거한다. 고요하라. 그리고 알라. 그대가 하느님임을. I am을 믿고 느끼라. 그렇게 그대 안의 자아, 즉 그대 존재의 의식이 하느님인 것을 알라. 눈을 감고 그대가 얼굴도 형체도 없는 존재임을 느끼라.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을 하는 것처럼 이 고요함에 다가가라. 이런 마음가짐이 그대의 성공을 보장할 것이다. 이제 그대가 I am이라는 느낌에 흠뻑 빠져들어 문제나 자신에 대한 관념에서 벗어나 그것들 모두를 의식에서 놓아버렸다면 이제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고 느끼기 시작하라. I am that I am. 나는 나라고 인식한 존재이다. 그대의 느낌이 어느 정도의 강렬한 상태를 취하게 되어 자신을 실제 새로운 존재로 느끼게 된다면 이 새로운 느낌이라는 의식은 확고히 확립된 것이니 때가 되었을 때 현실 세계 안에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비밀리에 내부로 들어가서 새로운 의식을 취하라. 그리고 그대 자신이 이미 그런 존재가 되었다고 느껴라. 그러면 이전의 한계들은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고 한 여름날의 눈처럼 쉽사리 녹아버릴 것이다. 그때가 되면 그것들이 원래 이 새로운 의식의 일부가 아닌 듯 심지어는 기억조차 못할 것이다. 그대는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만 하더라. 이 말 속에 거듭 태어남은 의식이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태어나는 것을 말한 것이다. 그대가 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가 하리라. 그대 자신을 어떤 존재로 느낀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다. I am은 이름이 없는 존재이다. 그대가 부유하다 느낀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를 요구하는 것이다. I am은 조건 지워지지 않은 것이다. 부자도 아니고 가난하지도 않으며 강하거나 약하지도 않다.
그렇기에 이름 없는 것의 이름이다. 그대 자신을 어떤 존재로 느낀다면 이름 없는 존재인 I am에게 어떤 이름이나 성질을 나타내라고 요구하는 것이다. 소망하는 것의 본성을 취함으로써 그대가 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가 그것을 그대에게 주리라.